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시의회 의원들의 해외 연수가 당초 취지와 달리 부실하게 이루어졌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참여자치 이십일이 지난 이천육 년 칠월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까지 광주시의회 의원들의 해외 연수 실태를 종합 분석한 결과 연수 목적과 맞지 않은 일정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관광 일정도 필요 이상으로 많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해외 연수 결과 보고서도 전체 마흔세 건 중 절반도 안 되는 스무 건밖에 제출되지 않았고, 그나마 제출된 보고서도 대부분 인터넷 정보로 내용이 채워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여자치 이십일 관계자는 의원들의 해외 연수가 예산 낭비라는 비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실 있는 연수활동과 연수 결과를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노력이 뒤따라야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어버이날 광주 서구 풍암동 신암근린공원에서 자장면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풍암동 중화요리 번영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지역 어르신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무료로 자장면을 대접했습니다. 올해로 십 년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풍암동 중화요리 식당 운영주들이 의기투합해 홀로 외롭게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무료로 대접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 짜장면 봉사가 지금 십 회째인데요. 참 오늘 보니까 참 보람 있네요, 상황을. 그리고 여러분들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동참해 주시니까 참 오늘 참 행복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는 어르신과 지역 주민들에게 자장면과 탕수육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각설이 타령, 색소폰 연주 등 다채로운 공연도 함께 펼쳐졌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이 정부가 오일팔 기념식장에서 노래를 못 부르게 한다 그래서 광주가 참 혼란스럽고 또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그냥 우리 역사이고 혼입니다. 그냥 이건 뭐 본회의장에서 노래 부르는 것까지 이걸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고 결의안을 내야 되는가 하는 참 부끄럽고 슬픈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